글을 읽다가 깜짝 놀란 것이 있었어요. 그 제목 보다가 아니 어떻게 이런 글을 쓰셨을까 하는 그 제목이 아주 희한찬란했어요. 감사를 강요하지 말라, 우는 사람을 그냥 내버려두라 라는 제목으로 쓰셨는데 이게 무슨 말씀이실까, 이 감사절에. 그래서 제가 글을 읽다가 이런 내용의 글입니다. 고난당하고 있는 성도들에게, 힘들고 힘든 일을 겪고 있는 성도들에게 감사를 강요하지 말라. 그냥 울게 내버려 두라. 그런 내용의 글이었습니다. 자세하게는 설명 안 드리겠지만 조 목사님 자신이 그렇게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자기도 그런 고통을 겪고 있었기 때문에 감사가 쉽게 말하고 강요하는 것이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그렇게 그런 내용으로 조 목사님이 쓰셨어요. 조 목사님 사모님이 뇌출혈로 인하여서 식물인간처럼 그렇게 쓰러지고 거의 십 년간을, 그리고 당뇨로 인해서 두 다리를 절단하는 그런 끔찍한 일을 겪고 자녀들을 뒷바라지해서 학교 보내고 그러면서도 목회도 하고 그렇게 지내다 보시니까 쉽게 감사하라고 하는 말이 아니다. 어려운 일 당한 사람들 쉽게 감사하라 이렇게 판단할 문제가 아니다. 이렇게 깨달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좀 울게 내버려 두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이 글을 읽고 감사절이니까 무조건 감사하라 그렇게 쉽게 말할 문제인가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정말 그 목사님의 말처럼 힘들고 어려운데 감사가 뭔지 깨달아지지 않는데 감사는 강요할 일이 아니구나. 그리고 감사하지 못한다고 믿음이 없다라고 판단하고 정죄해서도 안 되는구나 하는 것을 깊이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감사하라는 메시지를 왜 전해야 되는지를 깨닫게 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때때로 이해가 되지 않아도, 우리의 형편이 허락되지 않아도 감사해야 하는 이유를 알게 하셨어요. 여러분, 감사하는 이 삶을, 이 삶은 율법적인 짐이 아닙니다. 천국의 삶을 시작하는 열쇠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사마리아와 갈릴리 경계의 어느 마을을 지나가시다가 열 명의 나병 환자를 예수님께 나와서 고쳐달라고 소리를 지릅니다. 그때 예수님이 고쳐주셨어요. 그대로 제사장에게 가서 너희 몸을 보이라고. 그들이 믿음으로 가다가 자기들이 깨끗해 되었다는 것을 깨닫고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한 사람만이, 열 사람이 고침을 받았는데 한 사람만 돌아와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예수님께 감사를 표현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것이 너무 안타까우셨다고 그러셨어요. 그것도 이방인이라고 사람들이, 유대인들이 정죄하는 사마리아인 한 사람, 한 사람만이 돌아와서 감사했다는 이 본문의 내용이 오늘 우리에게 왜 우리가 추수감사절을 지켜야 하는지 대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고난을 당하고 있는데 그 사람에게 억지라도 감사하라고 가르치는 나이기보다는 감사할 것이 참으로 많은데, 엄청난 은혜를 받았는데 그런데도 전혀 감사하지 못하는 문제에 대하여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오늘 이 본문이 어떤 객관적인 통계를 우리에게 보여주려고 설명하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열 사람 중에 한 사람만 나와서 하나님께, 예수님께 감사했다. 그런 내용이 아닙니다. 그런, 그런 내용이 아니라 그런 아홉 사람은 어디 있느냐는 것입니다. 열 사람이 그렇게 다 큰 은혜를 받았는데 오직 한 사람만이 와서 감사를 전합니다. 아홉 사람은 어디 있냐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렇다는 뜻이에요. 우리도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는 엄청나지만 실제로 거의 감사하지 않고 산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왜 추수감사절을 지키게 하셨을까요? 일 년 동안 소위 말하는 농사 잘 짓고 추수하고 난 다음에 그것을 창고에 잘 저장하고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 너무 기뻐서 감사드리는 날입니까? 그런 날이죠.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어요. 왜 추수감사절을 우리에게 지키게 하셨냐? 그 더 깊은 영적인 의미는 무엇이냐면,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추수감사절, 그들은 초막절로 추수감사절로 지키게 하셨는데 그 초막절에 그들은 성경 전도서를 읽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절기마다 읽는 성경이 있어요. 그런데 추수감사절에 읽는 성경이 전도서예요. 얼핏 보면 전혀 분위기 안 맞죠. 전도서는 종말론적인 교훈이 담겨져 있는 책입니다. 솔로몬이 그 화려한 왕의 생활을 하면서 마지막 그가 고백하지 않습니까? 헛되고 헛되고 헛되도다. 일장서부터 종말론적인 마지막 글 담겨져 있는 책이에요. 마지막 때에 인생을 다 살고 난 다음에 그때 무엇이 정말 중요한 것인가를 말씀하고 있는 책이에요. 그러니까 추수감사절은 우리가 우리 삶을 다 마치고 난 다음에 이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되는 그날에 대한 예행 연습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한 해를 다 살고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감사절 절기를 지킵니다. 무슨 의미가 있죠? 우리 인생을 다 끝마치고 난 다음에 그때 하나님 앞에 드릴 감사를 상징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우리 인생이 끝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하나님 앞에 갈 때 하나님의 계획에 의하면 우리는 감사를 드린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인생이 끝나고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될 때에 여러분들은 어떤 고백을 하실 것 같습니까? 주님, 감사합니다. 무슨 말이 다 필요하겠습니까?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허락되신 놀라운 십자가의 은혜로 내가 천국에 들어가게 되면서 그때 저와 여러분이 고백할 수 있는 것이 뭐가 그렇게 많겠습니까? 주님, 감사합니다. 그 한마디면 모든 게 다 담겨있지 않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받은 축복은 감사밖에 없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받은 축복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추수 감사절을 주신 것은 바로 우리 인생의 맨 마지막을 지금 훈련하라 하시는 것입니다. 해마다 그것을 훈련하라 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많은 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감사해야 될지에 대해서 전혀 훈련되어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누가 감사하는 사람일까요? 은혜를 많이 받은 사람이 감사하는 것일까요? 오늘 주님 말씀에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은혜는, 은혜는 많이 받았어도 열의 아홉 사람은 감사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불평하는 사람도 있다는 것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했을 때 전 세계 모든 나라 족속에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처럼 구원의 영광을 경험한 백성이 어디 있습니까? 그들은 정말로 놀라운 구원을 경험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하는 동안 끊임없이 불평하고 원망하고 결국 그들은 광야에서 다 죽어갔습니다.
여러분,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사십 년 광야를 쭉 인도하고 난 다음에 신명기에서 이제 마지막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설교를 합니다. 그때 모세가 이렇게 설교를 합니다. 여러분, 신명기 이 장 칠 장에 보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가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고 내가 이 큰 광야에 두루 다님을 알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을 너와 함께 하셨으므로 내게 부족함이 없었느니라. 여러분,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살았는데 어떻게 부족함이 없단 말이 이해가 됩니까? 우리는 집에서 사십 년 살았어도 부족한 것이 너무나도 많은데 허 벌판 광야에서 사십 년을 살았는데도 모세는 부족함이 없다는 것이에요. 도대체 모세는 무슨 정신으로 이런 말을 했을까요? 모세가 말하는 핵심은 이것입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셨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모세는 다른 거 보지 않았어요. 광야에서 사십 년 살았으니까 이것도 부족하고 저것도 부족했겠지만 모세는 그거 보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우리와 항상 함께 계셔 주셨다. 그러면 부족한, 부족한 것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항상 함께 계셔 주시니까 이것이 모세의 고백이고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려는 도전입니다. 우리가 그렇잖아요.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잖아요. 우리는 정말 부족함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 말은 감사해야 할 사람들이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시편 이십삼 편에 보면 다윗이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렇게 고백을 해요. 다윗은 사울왕이 자기를 죽이려고 식음을 전파하며 쫓아다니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녔고요. 그리고 원수의 목전에서 살았던 사람이에요. 이런 다윗이 부족함이 없다는 것이 이해가 됩니까? 그런데 다윗이 부족함이 없었다라고 고백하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니 주께서 나와 항상 함께 하시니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나를 안위하시리니 다윗은 부족함이 없습니다. 이렇게 고백한 것입니다. 정말 여러분, 우리야말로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런 고백하지 않, 하시지, 하, 해야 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정말로 올 한 해를 돌아보면 여러분, 모세가 신명기 사십삼 장 이십구 절에 이렇게 선언합니다. 우리 같이 읽을게요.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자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을 백성이 누구뇨? 그는 너를 도는 방패시요 너의 영광의 가리시로다.
네 영광의 가리시로다.
네 대적이 복종하리니 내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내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여러분, 모세가 생각하기에는 이스라엘 백성들 정말 행복한 사람들이었어요. 하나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이었어요. 하나님은 그것을 알기를 원하셨어요. 또 그것을 고백하시기를 원하셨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왜요? 이 축복이 감사함으로 누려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떠날 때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이라면 당연히 감사하다고 고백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 땅을 떠난 다음에 영원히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것만 하나님의 계획일까요? 예수를 믿고 여기서 사는 동안에도 동일하게 천국의 삶을 누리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어떻게 천국의 삶을 누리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 그분을 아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인해서 감사하는 것입니다. 감사는 우리의 삶을 놀랍게 바꾸는 하나님의 열쇠입니다. 천국의 삶으로 바꿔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감사하러 온 이 사마리아인에게 구원의 축복을 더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본문 십구 절의 말씀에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이 사마리아인 나병의 고침을 받은 것뿐만 아니고 예수님께 감사하러 와서 가장 중요한 구원 영생을 얻었습니다. 감사가 여러분 이런 것입니다. 아홉 사람의 나병 환자는 나병은 고침을 받았어요. 이것만도 대단한 일이죠. 실제로 저와 여러분이 나병의 환자라면 어떻겠습니까? 나병 환자였다면 나병에서 고침을 받았어요. 그러면 거의 대부분 사람들은 이제는 원한이 없다. 나는 이제 더 이상 소원이 없다. 아마 그럴 것입니다. 나병이었다가 나병에서 고침을 받았으니 세상에 뭐 더 원할 게 있겠어요? 그러나 몰라서 여러분 하는 이야기입니다. 나병 환자가 나병에서 고침을 받았다 하더라도 그보다 훨씬 더 중요한, 그에게 진짜 중요한 것이 여전히 있어요. 나병으로 평생 살다가 영생을 얻는 것. 나병에서 고침을 받아 영생을 얻지 못하는 것. 둘 중에 여러분 택하라고 하면 어느 쪽을 택하시겠어요? 나병에 살더라도 영생을 얻는 것이 훨씬 중요하지 않습니까? 인생 여러분 눈 깜짝 사이에 지나가지 않습니까? 그러나 영원한 세계는 영원한 것입니다.
이 아홉 나병 환자는 나병에서 고침을 받았습니다. 그때 그들이 얼마나 좋았겠어요. 너무 좋아서 주님 앞에 돌아와 감사하는 잃어버릴 정도였어요. 너무 좋아서 당장 가족에게 찾아가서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서 자기가 고침을 받았다고 얼마나 알려주고 싶고 그리고 정상적인 삶을 살고 그렇게 살고 싶었어요. 그러, 그러고 그로 인해서 예수님에게 돌아가서 감사드릴 생각도 잊어버렸어요. 그러나 그 감사가 없었기 때문에 그들은 더 중요한, 가장 중요한 영생을 얻지 못했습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죠. 이 사람들이 어째서 그 감사를 못했을까요? 은혜는 엄청난 은혜를 받았지만 감사드리는 삶에 훈련이 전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많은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실 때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훈련이 되어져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감사드릴 때를 대부분 놓쳐버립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만약에 자녀가 있다면 이런 말하면 또 시험 들지 마세요. 진짜 목회자의 마음으로 드리는 거니까. 저는 헌, 헌금 훈련 똑바로 시켜요. 매를 들어서도 시켜요. 감사로. 감사의 표현이에요. 축복받는 길이에요. 그래서 감사할 때를 대부분 놓쳐버린다는 거예요. 훈련이 안 돼서. 우리 주님 마음이 안타까워하실 일이죠. 우리가 그렇습니다. 우리가 솔직히 그 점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속해서 감사의 훈련을 시키는 것입니다. 모든 일에 대해서 감사로 결론을 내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렇게 하라는 것이에요. 그래야 비로소 하나님께서 감사하는 자에게 주시려는 축복을 우리에게 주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살다 보면 어느 해는 모든 일이 잘 되는 해도 있어요. 건강도 좋아지고 자녀들도 잘 되고 사업도 잘 되고 정말 올해는 감사할 것밖에 없다. 이런 해도 살다 보면 있습니다. 어떤 해는 감사하기 참 어려운 만큼 모든 게 안 되는 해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한결같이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추수감사절 절기를 주시고 우리에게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이유가 무엇이죠? 하나님의 계획은 마지막에 다 감사로 끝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겪는 모든 일들이 정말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고 그렇게 살다 보면 반드시 그것이 감사의 고백으로 끝나게 되는 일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김요한 선교사님 터키에서 선교사로 계시며 사역하실 때 대표적인 이슬람 국가 아닙니까? 터키는. 거기서 복음을 전하는 것은 힘든 것입니다. 전도하다가 이 선교사님이 경찰에게 붙들려가서 붙들려 가자마자 지하 감방으로 끌고 가서 무조건 때리기 시작한답니다. 거기는 터키는 복음 전하지 말라고. 그러고 말할 수 없는 고난을 고문을 당하십니다. 김요한 선교사님이 겪었던 고생 말할 수 없었어요. 전도하면 붙들려가서 지방 경찰서 지하 감방에 가서 매를 맞고 또 풀어주면 또 가셔서 또 복음 전하다가 또 맞으시고 또 가서 또 전도하시다. 어느 날은 한번 전도하시다가 경찰에게 붙잡아서 끌려가는데 거기 가서 겪을 일을 생각하니까 너무 치가 떨리더래요. 너무 두려울 정도로 마음이 힘들더래요. 하나님, 저는 왜 이렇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 저는 언제까지 이렇게 해야 됩니까? 정말 하나님 앞에 원망의 기도도 나오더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 선교사님이 영국에 있는 터키인들의 교회 담임 목사로 가게 되셨습니다. 키가 자그마한 선교사님이신데 터키인들 얼마나 키가 큽니까? 덩치들이 좋습니까? 자그마한 동양인 목사님이 자기 담임 목사로 오신다는 게 그렇게 그런데도 기쁘, 기뻐하더래요. 터키 사람들이. 왜냐하면 이 동양인 목사님이 어떤 분인가를 그들이 다 들었어요. 터키에서 전도하다가 수차례 경찰서에 끌려와서 말할 수 없는 고문을 당하고 심지어 기억 상실증에 걸릴 정도로 그렇게 고통을 겪었던 목사님이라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터키 교인들이 그렇게 좋아하는 거예요. 왜? 자기들이 그렇게 겪었으니까. 그 나라에서, 자기 나라에서. 예수를 믿는다는 것, 믿는다는 것 때문에 수없이 끌려가 매를 맞았고 가족들은 다 찢겨지고 그랬던 이 고통을 이 목사님은 이해하시겠구나. 덩치 큰 한 남자 성도분이 어느 날 목사님을 찾아와서 상담을 합니다. 목사님 찾아와 자기의 삶을 이야기하는데 예수를 믿게 되면서부터 겪었던 어려움을 매맞고 가족들이 뿔뿔이 흩어지고 하는 내막을 다 말하면서 목이 메이면서 더 이상 말하지 못하고 목사님 어깨에 고개를 파묻고 우는 것이에요. 울면서 하는 이야기가 목사님은 다 아시지 않습니까? 목사님은 아시죠? 그 말밖에 안 하더래요. 김 선교사님이 그 더 큰 덩치의 성도를 끌어안고 같이 우셨어요.
그 터키 성도분이 마음의 치유를 받으셨어요. 김요한 선교사님, 자기가 터키에서 그렇게 매맞고 말할 수 없는 고난을 당할 때 이해할 수 없었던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가 저절로 나오더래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제가 그때 그런 일을 겪는 바람에 제가 여기서 이 터키 사람들을 목회할 수 있게 하셨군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살다 보면 별의별 일 다 겪습니다. 여러분 분명하게 아셔야 될 것은 예수님을 여러분이 영접했다고 평탄한 삶을 보장되는 거 아닙니다. 성경 어디에도 그렇게 약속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우리 성경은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는 순간에 우리의 삶에 고난이 있을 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나고 나면 예수님을 내 마음에 영접하고 예수님이 내 주님이 되시고 왕이 되신 까닭에 내가 겪는 고난 때문에 감사하게 될 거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여러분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한번 저와 여러분 자신을 돌아보십시오. 평탄한 삶 살았던 사람이 복인가? 주님과 함께 고난의 길을 걸어 보았던 사람이 복인가? 지나고 나면 예수님과 동행하며 살았던 사람은 어떤 일을 만나든지 다 감사의 제목이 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그것을 지금 믿음으로 해보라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감사로 결론을 내리라는 것입니다. 이천십팔 년도 여러분에게 어떤 해였습니까? 여러분 감사로 결론을 내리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과 함께 사셨다면, 그렇다면 이천십팔 년도 마지막을 하나님께 감사로 고백해 올려드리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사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천국의 삶이 갈라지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천국에 가고 못 가고는 가봐야 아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압니다. 오늘 추수감사절을 여러분 정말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드리고 있는 사람은 여러분 마지막 때도 그럴 것입니다. 그렇게 모든 삶을 감사함으로 결론하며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